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말씀으로 여는 행복한 하루를 시작하시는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성전을 짓기 위해 브살렐과 오홀리압이라는 사람을 택하셨습니다. 그러나 모세를 통해서 또 그들을 임명하시고 점검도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은 하십니다. 뿐만 아니라 돕는 자를 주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든 성전 건축에 필요한 헌금을 하도록 하나님이 한 공동체로, 한 팀으로, 연합군으로 인도하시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일은 마치 오케스트라처럼 하나가 되어서 헌신하는 하나님의 공동체 모습임을 보게 하는 장면입니다. 감독하는 모세, 일하는 실무의 브살렐과 오홀리압, 그리고 돕는 자들과 필요한 것들을 공급하는 백성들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하실 때 모든 것을 사실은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요나를 막는 바람과 물결, 큰 물고기도 그렇고 애굽을 굴복시킬 때, 바로왕을 굴복시킬 때 하나님은 미물에 불과한 파리나 이 같은 그런 존재도 사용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하나님의 성전을 짓는 일에는 다른 것을 사용하지 않고 다른 어떤 존재를 사용하지 않고 전적으로 애굽으로부터 구원받은 이스라엘 자손들만을 사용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성전을 짓는다는 것은 구원론적인 사건입니다. 오늘 그 내용을 저희들이 살펴보게 될 것입니다. 함께 말씀 출애굽기 35장 30절을 먼저 읽어드리겠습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볼지어다 여호와께서 유다 지파 훌의 손자요 우리의 아들인 브살렐을 지명하여 부르시고, 하나님은 브살렐을 지명하여 부르시고 그 이후에 오홀리압을 또한 부르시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 가운데 모세를 택하시고 하나님의 백성 가운데 브살렐과 오홀리압을 택하시고 그들을 돕는 자들을 또 오홀리압을 통해서 가르치게 하시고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헌물을 드리게 함으로써 구원받은 이스라엘 공동체만이 하나님의 성막 짓는 일에 동원되게 하시는 하나님의 경륜과 섭리를 보게 됩니다.
하나님은 이방인들에게 이 일을 맡기지 않고 구원받은 백성들에게 이 일을 맡기고 계시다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특별히 복음을 누리고 있는 우리들, 하나님의 성전된 우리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구원적인 구원의 복음을 전하는 일은 구원의 복음을 먼저 경험한 우리들에게 하나님이 이 일을 맡기고 계시다는 사실을 자각할 수 있는 이 아침이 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물질이나 다른 재산을 주기 전에 하나님이 주시는 것은 성령 충만한 마음입니다. 성전을 건축하는 일은 다른 것들도 필요하지만 성령 충만한 마음이 있어야만이 가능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했던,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 건축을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서 이 두 사람을 픽업해 주시고 그들에게 성령 충만하게 하셔서 지혜와 총명과 지식을 부어주셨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이 함께 하지 않으면 도저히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성령 충만한 마음을 기름 부어주실 때 하나님의 일을 우리는 감당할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수 있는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브살렐과 오홀리압에게 부어주신 성령의 놀라운 은혜의 마음을 저는 오늘 여러분과 저에게 부어주시는 하나님이심을 바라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특별히 브살렐과 오홀리압은 함께 일할 수 있는 사람을 또 택하게 되고 그들을 양육하고 가르치는 모습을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출애굽기 35장 34절 말씀입니다. 또 그와 단지파 아히사막의 아들 오홀리압을 감동시키사 가르치게 하시며, 하나님은 이 두 사람만 그 일을 감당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동역자를 보게 하시고 그들을 또한 가르쳐서 한 팀을 이루게 하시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출애굽기 17장에서도 보면 여호수아 공동체가 아말렉과 싸울 때 모세와 아론과 훌의 기도의 동역이 없으면 안 되었던 경우를 우리는 생각해 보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동역자를 하나님은 택하게 하시고 한 팀으로 오케스트라처럼 한 공동체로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그런 모습으로 하나님의 일을 감당케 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놀라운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헌신이었습니다. 그들은 풍성한 예물을 하나님의 일을 하고도 남을 정도의 충분한 헌신으로 예물을 드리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들은 힘에 넘치도록 하나님의 일에 헌신하는 그러한 지지와 헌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결국 하나님의 일은 성도들의 지지와 또한 헌신이 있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의 헌신이 있을 때 가능한 것을 보게 됩니다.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헌신할 수 있었을까 생각해 보면 그들이 하나님의 일을, 그 비전을 정확하게 이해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실무자와 리더가 신실한 사람이라는 확신을 주었기 때문에 그들은 또한 헌신할 수 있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가정에서, 교회에서 리더 되시는 여러분 계십니까? 오늘 하나님의 뜻을 정확하게 정말 비전을 설명할 수 있는 지혜자가 될 수 있기를 바라고, 또한 나 자신도 투명하고 신실한 모습으로 나갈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백성들은 우리를 신뢰하고 우리 가족 구성원들은 부모된 여러분을 신뢰하고 함께 헌신하는 공동체가 될 수가 있을 것입니다. 36장 5절 말씀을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36장 5절 말씀을 보면 모세에게 말하여 이르되 백성이 너무 많이 가져오므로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일에 쓰기에 남음이 있나이다. 브살렐과 오홀리압은 성막을 짓기에 헌물이 넘쳐나자 어려운 중에 힘껏 헌신하는 백성들의 생활을, 그 생활이 어려우실까 봐 모세를 찾아가서 또 리포트합니다. 무조건 받아놓고 보자는 그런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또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입장에서 그들의 마음을 또 읽으면서 모세에게 보고하고 있는 이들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신약 성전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현재 섬기고 있는 교회 공동체도 성령 공동체이고 하나님의 말씀 공동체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섬기는 교회도 모세 같은 리더, 브살렐과 오홀리압 같은 리더가 세워지는 귀한 교회가 되기를 바라고, 이들을 돕는 또한 연합군이 있기를 바라고, 이스라엘 백성과 같이 함께 한 팀으로 헌신하는 성령의 공동체가 또한 우리 하나님의 교회, 형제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저는 우리 다음 세대에도 성령 충만한 모세 같은 리더가 세워지기 원합니다. 브살렐과 오홀리압 같은 성령이 부어주시는 지혜와 총명으로 아름다운 그러한 리더들이 세워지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함께 헌신하는 백성들과 같은 놀라운 하나님의 드림 공동체, 하나님의 비전의 놀라운 공동체가 우리 하나님의 몸 공동체가, 형제 공동체가 되어서 하나님의 리듬에 아름답게 순종하며 나아가며 하나님께 영광만 올려드릴 수 있는 귀한 공동체로 나아갈 수 있게 되기를 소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브살렐과 오홀리압을 모세를 통해서 세워주시고 또 그들을 돕는 자들을 세워주시고 그들을 양육해 하시고 그러한 놀라운 성령의 마음, 정말 지혜와 총명의 마음을 부어주셔서 헌신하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나님의 성전을 지어가고 세워지는 일에 드려지는 아름다운 하나님의 공동체를 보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섬기고 있는 주님의 몸 공동체도 교회 공동체도 성령의 공동체로 한 몸을 이루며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을 세워가며 하나님을 새롭게 경험하는 하나님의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